우리에게 귀한 선물인 성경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성경 말씀을 주셨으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제 성경을 읽고 부지런히 연구하고 그 말씀을 들음으로 온전히 신뢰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겠죠. 오늘도 배우기 전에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 늘 말씀을 통해 은혜 받고 도전을 받으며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큰 깨달음을 달라고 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습니다. 이제 성경을 읽고 듣고 묵상하며 또 배움을 받아 하나님 우리가 말씀대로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배웁니다. 큰 깨달음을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바른신학 바른생활 제30과 그리스도인의 말씀생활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은 자기 취향에 따라 고전책, 교양도서, 역사책, 소설, 과학, 인문학에 관련된 책들을 읽었을 것입니다. 그 책들을 통해서 약간의 교훈은 받아도 그 어떤 책의 내용도 절대적으로 신봉하거나 그 책의 내용 위에 자신의 삶을 살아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혹 다른 종교를 믿었다면 그 사람들은 그 종교에서 가르치는 경전을 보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은 이제 한 가지 책, 절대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가르침대로 살게 됨을 뜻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9장에 보면 소아시아 에베소에서, 지금으로 말하면 터키입니다. 소아시아 에베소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됩니다. 그때 마술을 행하던 자들이 자신도 바울처럼 해보려고 하다가 큰 낭패를 보게 됩니다. 결국에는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마술하는 자들이 회개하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 당시에는 마술이 매우 성행했었는데 그들이 복음의 말씀을 듣자 취했던 행동은 그동안 자신들의 생명처럼 여겼던 마술책들을 가지고 전부 나와서 불로 태웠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19장 19절 20절 보니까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평생 마술책을 의지하며 살았던 사람들이 그 마술책을 불태우고 주님의 말씀을 쫓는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들이 그 뒤로 무엇을 계속해서 배웠을까요? 성경 말씀인 복음을 듣고 배웠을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전에 내가 집착했던 책들을 더 이상 신뢰하면 안 됩니다. 물론 여기서의 책들이란 우리가 보는 고전책, 소설책, 인문학, 교양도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가 아닌 타종교의 책 또는 미혹해하는 마술책, 별자리, 관상, 운세, 사주팔자, 점보는 책, 그리고 음란한 책들과 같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책들은 우리가 버려야 한다는 것이죠. 오직 성경만이 진리입니다. 그 이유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약 1500년 이상 40여 명의 저자들을 사용하시어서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성경 말씀을 우리의 삶의 규범으로 삼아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성경에 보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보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시편 119편 160절입니다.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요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들은 영원하리다. 시편 119편 105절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17절 말씀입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그리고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구약성경 39권은 하나님의 아들인 메시아가 오실 것을 약속하신 말씀이며 신약성경 27권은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하셨던 말씀들과 사역들, 그것들을 가르쳐주고 또한 다시 오셔서 천국으로 인도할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으로 살아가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을 놓치는 그리스도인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리스도인은 말씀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신명기 8장 2절과 3절 볼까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광야에서 40일 금식 기도하실 때에 마귀가 찾아와서 유혹했던 것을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사람이 살아가야 하는 분명한 목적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물론 이는 사람이 먹어야 하는 빵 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수 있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영적인 것은 거룩한 것이고 물질적인 것은 속된 것이라는 이원론에 빠지게 됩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서로 비교해 주는 것인데 자신의 필요한 것들을 스스로 충족시키려 하는 태도와 그 반대로 자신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존함으로써 얻으려 하는 자세를 서로 비교해 주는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을 의존하여 사는 사람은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그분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은 단 한마디라도 놓치지 않고 순종하려는 자세로 살게 됩니다. 음식이나 물이나 어떤 것의 결핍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에 대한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끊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이 자기 스스로 자신의 필요를 채우려 할 때는 쉽게 지치고 좌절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는 어떠한 환경에서도 이겨내 궁극적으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21세기에 사는 우리들에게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읽어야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을 배워야 하고 성경을 가지고 설교하는 설교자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말씀 생활 6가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읽음, 성경을 읽어야 되죠. 두 번째는 설교를 듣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배워야 하죠. 네 번째는 묵상, 그리고 암송, 그리고 이 말씀을 삶에 적용하며 내가 지키는 것이죠. Obedience. 말씀을 읽음으로 축복이 임합니다. 계시록 1장 3절에 나옵니다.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생깁니다. 로마서 10장 17절입니다. 말씀을 배움으로 내게 확신이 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 나옵니다. 말씀을 묵상함으로 바른 길을 떠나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시편 1편 1절과 2절입니다. 말씀을 암송함으로 악의 세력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을 지킴으로 앞길이 평탄하게 됩니다. 여호수아서 1장 8절의 말씀입니다. 캘빈은 성경을 안경에 비유했는데요. 즉 시력이 너무 나쁜 사람이 안경의 도움으로 책을 분명하게 읽고 그 뜻을 잘 알 수 있듯이 성경은 인간의 어리석음을 넘어서서 참되신 하나님을 분명하게 밝게 보여준다는 것이죠. 아울러 칼빈은 성경이 성령을 통해서 기록되었기 때문에 성경의 권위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이 존 캘빈이 살았던 중세 시대에는 성경의 해석을 교회의 권위, 더 정확히 말하면 교황청의 교황에 두다 보니까 하나님보다 교회의 권위를 더 위에 두는 우를 범했던 것이죠. 그래서 성경의 권위는 성경을 친히 기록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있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의 삶의 규범으로 삼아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한번 다 같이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인의 말씀 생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이제 성경만이 절대적인 진리로 알고 우리의 삶 속의 규범으로 삼아 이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 충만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음 시간에는 그리스도인의 기도 생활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여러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